저쪽에 보이시는 저 불 켜져 있는데 그게 지금 마크 1 타입의 디자인인데 저걸 약 한 1년 정도 거의 이제 기본 설계까지 디자인을 완료하고 개발한 적이 있는데 저희 대표이사님 보고에서 디자인 업그레이드 됐어요. 마크 5까지 5가지 버전을 3개월 동안 다시 디자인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. 물론 이제 굉장히 화가 나고 네, 굉장히 이제 실망도 많이 하고 했는데 이제 그 이유를 좀 천천히 살펴본다면 피드백이 반영되었냐 아니면 피드백 반영된 걸 그대로 또 디자인에 또 수용할 수 있느냐, 그게 협상의 여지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오더 내리거나 또 이 시장의 반응 이런 것들이 피드백이 충분히 반영되었나 요것만 따진다면은 이렇게 크게 어려운 건 아닐 것 같고 워라밸을 지키고 싶고 이렇게 한다면은 힘들 거다. 사실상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현장에 계시는 디자이너분들이 야근과 근무에 시달리잖아요. 사실 TV나 언론이나 이런 SNS 노출되는 굉장히 평화롭고 아름다운 모습을 실제 디자인 현장에서 한 10%가 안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